안녕하세요, 서울렙타일입니다. 전세계적으로 유명한 브랜드 히카리에서 파충류 관련된 용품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 그 제품이 서울렙타일에도 입고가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특히 육지거북 관련해서 멀베리픽 딜라이트라고 그래가지고 뽕나무 잎을 베이스로 해서 나온 새로운 제품이 있습니다. 이 제품 샘플이 서울렙타일에 왔습니다. 따단 용량은 얼마 안 되는데 이렇게 쬐끄만 귀여운 용량이에요. 이거를 이제 아쿠아스쿨이라고 거북이 키우는 이제 상당수가 다 아시는 김포의 파충류샵에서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서울렙타일에서 무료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이 샘플을 지원해주신 아쿠아스쿨 사장님께 감사 인사를 남겨봅니다. <laughs> 이건 단순하고요. 이벤트는 뭐 이벤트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 그냥 매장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한 명당 하나씩 무조건 이렇게 드릴 거고요. 필요하신 분들, 근데 거북이를 안 키우는 분들은 뭐 굳이 필요가 없으니까 받으실 필요가 없고, 그리고 혹시라도 매장에 못 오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홈페이지로 이제 주문하실 때 멀베리픽 샘플 하나 주세요 그러면은 같이 택배에 다른 제품과 보내드릴 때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차후 이 멀베리픽이라던가 다른 히카리 제품에 대해서도 상세하게 영상을 남기겠지만 간단하게 뭐 찍는 김에 설명을 드리면, crested gecko겔은 과일과 곤충을 먹는 개체들, crested gecko와 같은 거, 그리고 leopard겔, 일본에서는 leopard gecko를 레오파라고 하더라고요. 얘네는 이제 충식하는 아이들. 그리고 dragon겔은 채소랑 곤충을 같이 먹는 개체를 위한 요 젤리 타입, 곤약처럼 이제 짜면 나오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있고, 그리고 이제 bearded dragon을 위해서 이제 좀 큰 애들, 얘는 20cm 미만, 얘는 훨씬 큰 애들을 위한 제품이 이렇게 pellet 타입으로 있습니다. 물론 이제 팩어택이라고 팩맨 푸드도 있고요. 그리고 뭐 찍는 김에 좀 더 멀베리픽 딜라이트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얘는 아까 뽕나무라고 얘기했잖아요. 뽕나무 잎이 주 베이스로 들어간 먹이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웬 귀여운 캐릭터가 있을 거예요. 히카리에서는 히카리점이라고 그래가지고 히카리 자체의 미생물, 유산균이 프로바이오틱이 강화된 버전의 제품들도 만들고 있는데, 기존에 사키 히카리라던가 카메프로스에도 이게 히카리균이 들어갑니다. 요번에 나온 멀베리픽에도 이 히카리균이 첨가가 되었습니다. 멀베리픽 입자고요. 보시다시피 입자가 좀 작습니다. 제 손가락과 비교 크기가 되시나요? 1cm도 안 되고요. 좀 작다 보니까 어린 육지거북이가 먹기에 적합한 크기입니다. 그리고 다른 제품들과 좀 차이점이, 얘는 5분 동안 불린 다음에 먹여야 돼요. 그러면은 무게가 한 4배 정도 되고 크기도 좀 커집니다. 그렇게 된 상태에서 급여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아쉬운 게 사실 이 멀베리픽이 일본에서는 내수용으로는 사실 이 작은 소립 입자랑 좀 더 큰 대립 입자도 있어요. 근데 수출용으로는 아쉽게도 이 작은 입자만 제작이 돼서 미국이라던가 한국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좀 어쨌든 간에 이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특히 뽕나무 잎은 워낙 뽕잎은 유명하잖아요. 육지거북 같은 베스트로. 근데 도심에 살면서 사실 뽕잎을 어떻게 구해요? <laughs> 그렇잖아요. 야생초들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히카리에서 야심차게 출시를 했으니까 너무나도 오래된 브랜드고, 뭐 열대어 쪽으로는 워낙 뭐 기술력이 대단한 회사니까 믿고 먹여도 될 것 같고요. 매장에서도 구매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이런 식으로 특히 거북이 먹이 제품군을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이렇게 출시가 돼서 너무 기쁩니다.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소소한 이벤트를 아쿠아스쿨 사장님 덕분에 좀 할 수 있게 됐으니까 많이들 한번 사용해 보시고, 가능하시면 사용하신 다음에 SNS에 뭐 먹이 반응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실제로 어땠는지 솔직한 후기 같은 것도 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뭐 별건 아니었지만 서울렙타일에서 진행하는 히카리 멀베리픽에 대한 소소한 이벤트에 대한 영상을 한번 남겨봤습니다. 참고로 이벤트 기간은 그냥 재고 소진 시까지 <laughs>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금방 재고가 소진되면 아쿠아스쿨 사장님 쫄라가지고 샘플을 좀 더 제가 받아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 <laughs> 이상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